안녕하십니까. 금요일에 과학터치 도입 강연을 맡은 광주과학고등학교 설영찬 선생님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빛과 색에 관련된 재밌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체를 보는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관찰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을 해왔습니다. 어떻게 하여 물체를 볼까요? 눈에서 빛이 나와서 물체를 비춘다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눈에서 나온 빛과 물체에서 나온 빛이 만나서 물체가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두운 공간에서 물체를 볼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결국에 물체에서 빛이 나오거나 눈에서 빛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빛이 물체를 비추고 그 빛이 다시 우리 눈으로 들어오면 물체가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고양이의 눈에선 빛이 나올까요? 우리가 저녁에 고양이의 눈을 보면 마치 눈에서 빛이 나오는 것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어, 눈에서 빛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고양이 눈에는 타페텀이라고 하는 특수한 반사판이 있습니다. 따라서 주변에서 있는 빛이 고양이 눈에 들어가면 훨씬 더 많이 반사하기 때문에 고양이 눈에서 빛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 그리고 적은 빛으로도 더 물체를 쉽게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물체를 보는 원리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원, 즉 빛이 물체에 반사돼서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를 본다고 하면 태양에서 나온 수많은 빛들 중에서 빨간 빛만을 반사하게 되고, 그 빨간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오면 우리는 빨간색이다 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레이저 포인터의 경로는 보일까요? 우리가 레이저 포인터를 생각을 해보면 빛이 비추고 있는 목적지, 종착지는 보이지만 빛이 나가는 경로는 보이지 않게 됩니다. 왜 눈에 보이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빛의 경로 자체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빛이 중간에서 반사가 되어 우리 눈에 들어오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빛의 경로에 안개나 물방울들을 뿌려서 빛의 경로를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빛은 어떤 물체에 부딪혀 반사되거나 흩어질 때만 볼 수가 있습니다.
빛의 기본적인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빛의 반사입니다. 어떤 면에 빛이 들어간다고 해볼까요? 매끈한 면에 빛이 들어갔을 때 면의 수직인, 빛이 접하는 면의 수직인 선을 우리는 법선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입사한 선과 법선이 이루는 각도를 우리는 입사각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 빛은 같은 면을 이루면서 동일한 각도인 반사각을 가진 반사파, 반사파를 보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반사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매끈한 면 그리고 울퉁불퉁한 면 모든 곳에서 반사의 법칙이 성립할까요? 두 개의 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면은 매끈매끈한 면이고 두 번째 면은 울퉁불퉁한 면입니다. 매끈한 면의 대표는 거울이 있을 것이고 울퉁불퉁한 면은 바위, 돌 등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에이포 용지도 울퉁불퉁한 면입니다. 우리가 겉에서 만지기에는 이렇게 매끌매끌해 보이지만 사실 그 표면은 굉장히 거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끈한 면과 울퉁불퉁한 면의 빛을 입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끈한 면에서는 방금 본 것과 마찬가지로 입사각의 같은, 입사각과 같은 반사각을 가진 빛을 반사파로 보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울퉁불퉁한 면은 어떨까요? 마찬가지로 반사의 법칙이 성립하게 됩니다. 면의 수직인 법선에 대하여 똑같은 각도의 반사각을 갖고 그리고 그에 맞게 반사파를 보내게 됩니다. 위와 아래의 차이점은 똑같은 빛이 들어갔을 때 울퉁불퉁한 면에서는 빛이 사방으로 퍼진다는 것입니다. 본래 유리 그리고 거울에서는 매끈매끈한 면이지만 이것이 깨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깨진 면은 울퉁불퉁해지기 때문에 사방에서 들어온 빛이 여러, 여러 군데로 퍼지게 되고 결국엔 흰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진 거울이나 유리를 하얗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굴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어떤 면에 빛이 들어온다고 해볼까요? 그러면 그 면의 수직인 법선과 이 입사, 입사각을 이루게 되고 똑같은 각도의 반사각으로 빛이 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빛이 통과할 수 있는 공기, 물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반사되는 빛도 있지만 굴절되어 꺾이는 빛도 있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굴절각, 굴절각을 이루는 굴절파라고 부릅니다. 굴절의 특징은 입사각과 똑같지 않고 서로의 성질에 의해서 더 커질 수도 있고 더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굴절의 특징 때문에 우리는 물속에 있는 어떤 물체들을 바라볼 때 꺾여 있는 그리고 보통의 모습과 다른 모습을 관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굴절에서는 굉장히 특이한 현상을 관찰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 물에서 공기로 빛이 나간다고 했을 때 입사각보다 굴절각은 더 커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입사각을 점점 크게 했을 때 어느 순간 꺾이지 못하고 반사되는 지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림의 오른쪽에 해당되는 모습인데요. 이럴 때 우리는 전체가 반사되는 전반사되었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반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전반사를 이용해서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전반사의 특징을 보도록 할 건데요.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활동을 준비해 봤습니다. 명찰 속에 물고기 그림이 들어간 에이포 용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밀봉을 하고요. 그리고 그 밖에 수초라든지 조개, 이런 바닥 같은 여러 가지 물고기를 둘러싼 환경들을 그려보았습니다. 이 상태로 수조에 물을 담고 물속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반사가 일어나는 현상 때문에 특정한 각도에서는 종이에 있는 물고기가 보이지 않게 됩니다. 물론 언제나 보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특정 각도에서는 전반사가 일어나고 그, 그런 각도가 아닐 때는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물고기가 보이기도 합니다. 위에서 바라봤을 때 물고기가 들어가면서 사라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오히려 앞에서 봤을 때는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물고기와 그 주변의 것들이 다 보이는 모습입니다. 한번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들어가면서 물고기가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반사를 이용하면 재미있는 현상도 관찰할 수 있지만 우리 생활에 굉장히 유용한 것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유리 막대 속에 레이저 빛을 가두는 모습입니다. 레이저 빛이 공기 쪽, 공기 중으로 나가지 못하고 유리 막대 안에서 전반사되어 끝까지 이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굴절률, 즉 매질의 종류에 따라서 특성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물줄기 안에서도 레이저를 갇히게 하면 아래쪽으로 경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한 예쁜 사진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물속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지만 물줄기를 타고 레이저 빛이 경로를 바꿔가면서 물 안에서 이동하고 있는 것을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이런 특징을 이용해서 한번 빛으로 소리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광섬유입니다. 광섬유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방금 본 물줄기를 고체로 만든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떤 빛이 출발을 할 때 광섬유 안에서는 밖으로 쉽게 나가지 못하고 반대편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소리 정보를 빛으로 바꿔서 반대편으로 넘, 넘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스피커인데요. 어, 오른쪽 위를 보면 어, 우리가 흔히 오디오 잭이라고 하는 삼 점 오 파이 단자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휴대폰은 어, C타입이나 어떤 팔, 팔 핀이라든지 여러 종류의 어, 케이블을 사용을 하지만 어, 보통 흔히 쓰는 오디오 잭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스피커입니다. 다음 보시는 것은 오디오 잭으로 들어간 신호가 빛으로 바뀌게 하는 모듈입니다. 소리는 우리가 오디오 잭을 꽂았을 때 전기로 바뀌고 그 전기가 다시 스피커로 가고 스피커에서는 그것을 다시 소리로 바꿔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장치는 소리가 전기로 바뀐 후 다시 빛으로 바꿔주는 모듈입니다. 끝에는 이렇게 레이저로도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엘이디로도 나올 수 있게 처리를 하였습니다. 반대편에서 그 빛을 받아주어야겠죠. 다음 보시는 것은 태양전지판입니다. 태양전지는 빛이 들어오면 그 빛에 해당하는 전기를 생산, 생산하는 모듈입니다. 태양전지 끝에 오디오 잭이 붙어있죠. 이것을 스피커와 연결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태양전지가 받은 어떤 빛에 해당하는 진동수를 스피커는 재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중간에 빛을 관통시켜주는 광섬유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장치가 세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첫 번째는 왼쪽에 보시면 스마트폰에서 이 소리를 발생을 시켰을 때 전기를 타고 빛으로 나갈 수 있게 준비한 모습이고, 그 오른쪽에는 빛을 태양전지로 받았을 때 그것을 스피커로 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소리가 전기로 바뀌어서 그리고 다시 빛으로 바뀌어서 빛이 나오는 모습이죠. 실제로 보면 빛이 미세하게 파르르 떨리면서 어, 세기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노래의 진동수에 맞춰서 빛이 그 진동수를 갖기 때문에 어, 밝기가 변화, 변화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레이저 빛을 태양전지에 비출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엘이디 광원 자체를 비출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과 영상을 같이 봐볼 건데요. 레이저 그리고 엘이디에 소리의 신호를 담아서 태양전지로 소리를 넘겨서 그 태양전지에 받은 소리를 스피커로 재생하는 영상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잘 보았지요? 레이저 빛을 태양전지에 댈 때만 소리가 나고 그렇지 않을 땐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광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이유는 빛이 미세하게 진동하면서 그 진동에 맞는 태양전지, 그 진동에 맞게 태양전지에서 전기를 생산을 하고 그것을 스피커로 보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광섬유를 활용해서 소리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레이저 그리고 엘이디인데요. 보이, 보이는 십 미터짜리 광섬유의 한쪽 끝에 빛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끝이 빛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물론 소리는 조금 더 작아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백 퍼센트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외부로 손실되고 있는, 밖으로 빠져나가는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광섬유 십 미터짜리 광섬유를 통과해서 반대편으로 태양전지에 보내면 다시 소리가 날 것인데요. 한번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잘 보았나요? 아까 본 것과 마찬가지로 광섬유에서 나온 빛이 태양전지에 닿을 때만 소리가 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소리가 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해저 케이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미국에 있는 친구들에게 간단한 인사, 그리고 메신저 또는 에스엔에스를 할 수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인터넷망이라고 부르는 이런 서비스들을 활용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것일까요? 휴대폰이 무선으로 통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까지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 오히려 통신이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한국에서 미국까지 무선으로 통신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기지국까지 무선으로 통신을 하고 기지국에서는 방금 봤던 것처럼 광섬유를 통해서 미국에 직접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해저 케이블이라는 광섬유 케이블을 통해서 인터넷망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무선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가까운 무선 통신이고 지금부터 알아볼 해저 케이블을 통해서 지구가 연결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봤었던 광섬유에 여러 가지 신호를 담아서 미국까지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활용한 것이 해저 케이블인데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가느다란 광섬유를 지키기 위하여 철근부터, 철심부터 여러 가지 피복, 방수를 위한 피복 등 여러 가지 외부 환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것은 바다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방수가 돼야 되며, 그리고 상어나 고래 등 다른 동물들로부터 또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피복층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고 두껍게 되어 있지만 실제로 통신에 쓰이는 광섬유는 아래 안쪽에 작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전에 쓰던 구리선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해저 케이블은 실제로 바다를 가로질러 한국에서 일본, 미국, 중국, 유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지진이 일어났을 때 미국까지 통신이 일시로 중단되는 그런 사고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바닷속에 해저 케이블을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케이블을 만들고 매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통신 장비들이 실제로는 광섬유를 통해서 대륙과 대륙을 잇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까지 해저 케이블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가 상어의 공격을 받게 되거나 지진으로 끊어지게 된다면 통신이 약해지게 되고 그리고 자주, 자주 끊기게 됩니다. 통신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렇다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빛의 삼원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흰색 배경, 배경은 여러 가지 색깔을 보여주기 위해서 조그맣게 있는 픽셀이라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노란색을 보고 싶으면 노란색을 쏘고, 보라색을 보고 싶으면 보라색을 쏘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 픽셀은 알지비라고 불리는, 불리는 빨강, 초록, 파랑의 세 가지 원소의 조그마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관찰해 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스마트폰에 연결할 수 있는 작은 현미경을 달아서 픽셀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어, 다양한 모니터에 알지비 색상을 띄워두고 또는 스마트폰, 태블릿에 띄워두고 현미경으로 관찰해 보았는데요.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모니터에 픽셀을 관찰한 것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대면 어, 이렇게 어, 알지비의 화소가 픽셀, 픽셀이라고 하는 어, 조그만한 것들이 눈에 보이는 모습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알지비를 실제로 틀어두고 백 배짜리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입니다. 실제로는 알지비로서 색상들을 만드는 것을 눈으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크게 봐볼까요? 이것은 R, red, 즉 빨간색, 화, 빨간색 엘이디만 켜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초록색, 그리고 파란색입니다. 이 세 가지 색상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볼 수, 모니터로 볼 수 있는 모든 색상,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보는 모든 색상을 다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출력을 다르게 하고 밝기를 다르게 하는 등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 방법이 있겠죠. 노란색을 나타내기 위해서 빨간색 그리고 초록색을 불, 불을 킨 모습입니다. 그리고 빨간색과 파란색을 켜면 마젠타라고 하는 자홍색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파란색과 초록색을 켜면 청록색의 색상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얀색을 보면 알지비가 모두 켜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첫 번째로 보이는 것은 모니터, 그리고 다음으로 보이는 것은 스마트폰입니다. 똑같은 화면이지만 훨씬 더 촘촘하게 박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똑같이 알지비로 색상을 구현해내지만 해상도가 훨씬 더 높습니다. 다음은 태블릿을 선생님이 확대해서 찍어본 모습입니다. 각각을 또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각 디바이스의 용도에 따라서 다른 픽셀의 구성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파란색을 잘 유심히 보면 맨 오른쪽에 있는 픽셀에서는 길쭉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파란색은 에너지가 높고 쉽게 수명이 줄어들어 버리기 때문에 핸드폰을 많이 하는 경우 잔상처럼 어떤 얼룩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파란색 엘이디 수명이 다해서 불이 잘 켜지지 않는, 않기 때문인데요. 그것을 우리는 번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란색 엘이디의 수명을 늘리기 위하여 오히려 면적을 키우고 출력을 줄이는 등 다양하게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렇듯 빛과 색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할 수가 있었고요. 여러 가지 재미있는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빛과 색으로 보는 세상 도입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